자, 오늘 드릴 말씀은 우호적인 태도로 시작하라 라는 말을 들고 왔어요. 누군가에게 틀렸다는 지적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거든 소크라테스를 떠올리면서 다정하게 질문을 던지도록 하라. 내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질문을 하라. 이런 말을 가져왔어요. 어, 저도 옛날에, 뭐 지금도 막 친해지면 좀 그렇긴 한데, 옛날에 뭐 군생활을 하거나 누군가를 이제 제가 알려줘야 되는 입장에서 저도 알게 모르게 좀 그냥 지적 같은 걸 좀 많이 했어요. 넌 이게 문제다. 넌 왜 이걸 이렇게 하냐. 이런 거 좀 고쳐라. 다 보인다, 나한테. 이런 게, 네 이러는 게. 좀 제발 고쳐라. 꼼수 쓰지 마라. 이런 것들을 좀, 이런 말들을 좀 서슴없이 뱉었는데, 되려 좀 이런 게, 그 사람으로부터 좀 원한을 샀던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 음. 이렇게 막 지적하고 하니까 저는 그냥 막 그냥 뱉었는데 그 당사자는 당연히 기분이 나쁘겠죠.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어, 딱 봐도 뺀질거리는 게 보이고 그래서 막 지적하고 그랬는데 이게 조, 좋은 효과를 일으킨다라는 거는 절대 모르겠어요. 전 당시에 뭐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오히려 그 사람한테 원한만 사고 어, 뒤에 가서 또 뒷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저 사람 나한테만 왜 그런지 모르겠다. 이거를 저도 딴 사람을 통해서 듣게 됐거든요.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지적을 하려고 하면은 좀 좋은 방향으로 좋게 얘기를 하는 게 그 듣는 사람 입장에서 아, 충분히 내가 지적을 하더라도 그 듣는 상대방이 납득을 할 수 있는, 아, 그럴 수 있겠구나, 얘가 좋게 좋게 넘어갈 수 있는 좀 그런 게 좀 되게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